자, 위쪽에 dominik 선수, 아래쪽에 pedro 선수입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일단 뒤에서부터 해골이랑 아스. 일단 진화 해골이 공개가 됐고 몽크까지 이러면 광벌 쪽 가능성이 꽤 높아지고요. 어? 서로 몽크? 이러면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일단 몽크가 나왔을 때는 뭐 로자, 벌룬 쪽이 가장 픽률이 높긴 합니다. 자, 로켓병까지 빼주면서 앞쪽에서 피닉스 먼저 녹여주는데 화살로 깔끔하게 정리. 서로 교환이 되고 있고, 어, 이거 빠르게 들어가. 로켓병이 빠졌기 때문에 공중 커버가 좀 빠진 턴이라고 생각을 했고 타이밍 너무 잘 들어갔죠. 이러면 아, 눈덩이까지 쓰면서 잘 지켜주네요. 아스까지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수비가 잘 됩니다. 이러면 공중 커버가 뇌전탑이랑 로켓병이 있으니까 그걸 어떻게 뚫어야 될지를 생각해줘야 되는 dominik 선수예요. 그리고 로켓병이랑 눈덩이가 나온 pedro 선수. 지진까지 썼다는 건 호그 쪽에 확실히 가까워졌네요. 이러면 몽크 호진 대 몽크 광벌 매칭입니다. 자, 앞에 피닉스까지 붙여주면서 힘싸움 해주고 스킬로 한번 버텨주면서 몽크 피 빼주고 있죠. 이러면 킹타워가, 아, 이게 킹타워가 열렸어야 되는데 킹타워가 열리지는 않습니다. 아쉽죠. 호그로 어그로 끌어주면서 피닉스 수비 깔끔하게 되고 눈덩이까지, 어, 이거 지진 쓰면 데미지 들어가죠. 한 대, 이거 두 대까지 들어가고 세 대가 들어가 줍니다. 야, 이거는 dominik 선수 입장에서는 진짜 뼈아픈 상황이네요. 안쪽에 수비해야 되는 해골이 빠졌었고 그게 지진에 녹으면서 예, 눈덩이도 빠졌었던 타이밍이기 때문에 수비가 어려웠던 턴이었죠. 다시 한번 다리 쪽에서 서로 힘싸움 해주는 모습이고 진화해골이 이러면은 그냥 버려지는 그림입니다. 몽크가 버텨주면서 어 이러면 빠지거나 스킬을 써서 아, 이거 dominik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예, 아쉬운 그림이네요. 자, 일단 수비 잘 됐고요. 천천히 수비 안쪽에서 플레이해주면서 호그각을 재주네요. 이러면 천천히 폭탄타워 나와주면서 지진까지는 무리하지 않는 모습이죠. 자, 앞쪽 틀어 막히고요. 힘싸움이 앞쪽에 해골로 버티고 있는 로켓병 귀찮아요. 스킬을 빨리 빼라고 앞에서 계속 귀찮게 해주는 거고 스킬 쓸 거 알아서 킹타워는 깔끔하게 오픈. 이렇게 되면 눈덩이로 버텨주면서 뒷라인 들어와도 뇌전탑이 돌기 때문에 안쪽에서 수비가 깔끔하게 될 것 같죠? 피닉스가 나오더라도 심지어 수비가 되는 턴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건 딱히 없고요. 야, 근데 일단은 천팔백 대 천육백까지 dominik 선수 많이 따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벌룬으로 데미지가 안 들어갈 것 같다면 벌룬으로 엘릭서를 뽑아주면서 오히려 광부로 누적딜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요. 확 이거 Pedro 선수가 앞쪽에서 진화 로켓병 잘 이용해주면서 누적딜 많이 들어갔고, 예, 수비 어려운 턴에 호그 잘 들어와 주면서 dominik 선수가 첫 번째 경기를 포기하고 마무리가 되네요. 그리고 빠르게 다음 경기에 쓸 덱 준비하고 있는 걸로 보이죠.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뒤에서부터 dominik 선수 이번에는 진화 기사 가져와줬고, Pedro 선수는 이번에 진화 아처 준비해준 모습이에요. 자, 일단 엘릭서 서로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봐주고 있고, 로켓병 활용해서 잘라준 다음에 이번에는 dominik 선수가 호그를 들고 왔을까요? 역시나 이렇게 되면은 킹타워는 빠르게 오픈이 됐고요. 뒷라인 정리됐고, 이런 호그한테 누적딜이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자, 역공각 해골 먼저 건너가면서 스킬 쓸 타이밍이 나오긴 하는데 로켓병 빠진 타이밍 한번 이용해 주나요? 스킬을 어, 써줍니다. 마지막 틱에 스킬 써주면서 최대한 붙어서 스킬 써주고 통나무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서 여기까지. 이러면 Pedro 선수는 어, 최근에 이제 진화 로자가 아니라 다른 진화 카드를 쓰는 로자 덱이 나왔었단 말이죠. 그래서 로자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화 아처여도 충분히 로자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소스 자체는 굉장히 로자에 가깝기 때문에. 자, 안쪽에서 고블린 활용해서 수비해주고 지금까지 dominik 선수는 퍼펙트 게임으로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른쪽으로는 로켓병으로 이득을 봐주고 호그 보내준 다음에 왼쪽은 진화기사로 해골킹까지 뽑아줍니다. 호그로 누적딜이 그렇게 잘 들어가고 있진 않지만 로켓병 누적딜로 계속 괴롭혀 줄 수는 있는 dominik 선수고요. 자, 왼쪽 수비 아스로 어그로 빼주면서 깔끔하게 정리까지. 이러면 아, 진화 저 오른쪽 잘 잘라주면서 이득 챙겨주고요. 왼쪽도 수비가 쉽게 되죠. 자, 뒤에서부터 로자 뺍니다. 역시나 이게 최근에 그런 경기가 진짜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번 드림핵 토너먼트에서는 진화 로자가 아닌 일반 로자를 쓰는 로자 덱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단 통나무로 잘라주면서 해골 무덤 귀찮은 거 잘라주고 천천히 이번 로자 턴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죠. 자, 호그는 한 대 맞고 끌어주면서 여기까지. 이러면 진화, 아, 이러면 기사까지도 수비가 무난하게 됩니다. 스택을 많이 먹긴 했지만 저 로켓병이 너무 까다로워요. 파볼로 계속 잘라줘야 되는데 순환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파볼로 자르더라도 다음 로켓병이 돌아서 계속 좀 귀찮은 각이 나올 수 있고, 아스까지 쓰면 오른쪽이 데미지가 한 대만 들어오고 마무리. 이러면 괜찮죠. 양쪽 돌려맞는 그림이라. 자, 오른쪽도 로켓병으로 또 양쪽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면 까다로울 수밖에 없어요. 로켓병이 분명 까다로운 매칭이 맞습니다.
자, 일단은 또 오른쪽 로켓병 남은 거에 로켓병 한번 더 돕니다. 로켓병을 두, 두 마리 운영할 수 있는 dominik 선수예요. 그러면서 pedro 선수 확실히 체력이 많이 빠졌습니다. 오른쪽 타워가 천사백까지 빠졌고 거의 타워 체력이 천 차이. 이러면 로자로 들어가면서 이득을 보려면 진화 아처로 이득 본 턴을 한번 잘 이용해줘야 되는데, 오, 이거 잘 끌어줬죠. 좋습니다. 자, 앞에서 힘싸움 해주면서 건물이 빠지고 이득 본 턴이 있다면 로자를 찔러주겠지만 그런 타이밍이 안 나오니 계속 뒤에서부터 로자로 각만 봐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썩 마음에 드는 예, 상황은 아닐 걸로 보이고, 끌어주면서 슬로우 걸고 깔끔하게 호그까지 정리. 야, 로켓병이 진짜 너무 까다롭겠네요 이건. 자, 왼쪽 고블린 자르면서 들어갔고 뇌전탑 어그로가 안 끌리면서 데미지 많이 들어갑니다. 잠깐, 와, 한 대 더 들어갔어요. 아, dominik 선수 여기서 변수가 나와버립니다. 어? 지금 이슈가 있는지 그 어? 게임이 계속 안 되나봐요. 그러다가 유닛이 한 번에 다 빠졌습니다. 아, dominik 선수 아예 손 놨네요. 게임 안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처리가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거 레드 와이파이 이슈가 아닐까 싶어요. 야, 그냥 이렇게 끝나버리네. 와, 진짜 이게 어떤 이슈인지는 모르겠지만 클래시로얄 대회에서 진짜 이런 장면이 꾸준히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이슈인지 우리가 들을 순 없습니다. 사운드가 없어서. 근데 일단 경기가 어쨌든 끝까지 진행되지 못했고 레드 와이파이 이슈로 생각이 되는 근거가 뭐냐면 dominik 선수가 손을 들어서 문제를 알리는 순간 이제 뒤에서부터 기사가 걸어가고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그때 잠깐 한 사 초 정도였나? 가만히 멈춰서 아무것도 빼지 않고 있다가 로켓병이랑 지진이 동시에 나와요. 그 말은 뭐냐면 지진을 미리 써놓고 로켓병도 이 위치에 뺄 거고 이렇게 여러가지 조작을 해놨는데 계속 안 되다가 렉이 풀리면서 동시에 카드들이 연속으로 써진 게 아닐까라는 추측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와, 저는 처음 보는 상황인데, 자, 이거 지금 스코어 보면 일 대 영으로 돼 있죠. 이 말은 지금 재경기가 됐다는 겁니다. 아까 두 번째 라운드가 문제가 있었던 걸로 판단이 됐는지 예, 재경기로 일 대 영으로 다시 시작을 해줘요. 그리고 dominik 선수는 뒤에서부터 아처, 진화카드가 확인이 됐고요. pedro 선수는 패 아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서로 또 어떤 덱을 준비해 줬을지. 해골킹 활용해서 안쪽에서 깔끔하게 수비해주고, 자, 볼러 위치가 어, 여기서 멈춰주면 이거 데미지가 같이 들어가는 각인데, 아, 자고가 먼저 맞아주지 못하면서 야, 이게 데미지가 조금 들어오긴 했습니다. 근데 역공각 일단 세게 들어갔어요.
리프까지 써주면서 세게 들어가는데 피닉스에 녹긴 했고요. 킹타워도 깔끔하게 열립니다. 초반 공격각 데미지가 아 들어가주지 못하네요. 킹타워만 열리면서 굉장히 아쉬운 스타트가 됐죠. 자, 왼쪽 낚시꾼은 고블린 활용해서 수비해주는 모습이고요. dominik 선수가 뭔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죠? 화면이 아예 캠으로 돌아갔는데 무슨 이슈가 있는 건지. 어? 다시 보여... 뭐지? 네, 어쨌든 네, 다시 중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볼러 오는 거 수비는 했지만 이거 데미지 한 대가 들어가고요. 두 대까지 들어갑니다. 자, 낚시꾼으로 리프 빠르게 데려와서 잘라준다면 여기서 한번 이득 볼 수 있는 각을 잡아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스킬 쓸 수 있겠죠? 스킬 쓰면서 안쪽에서 끌려간 다음에 스킬 쓰는 각 이득 챙겨줍니다. 오른쪽에 데미지 살짝 들어가고 엘릭서 한번 더 뽑을 수 있는 각이긴 한데 아 여기까지 진화아처 활용해서 깔끔하게 수비가 됐고요. 자, 이거는 진화 아처가 아, 오, 딱 잘립니다. 이런 왼쪽에는 어느 정도 데미지 맞아줄 수도 있었지만 낚시꾼 활용해서 깔끔하게 수비하고 천천히 가요. 자, 왼쪽으로는 엘릭서가 빠지지 않고요. 양쪽 돌려 맞아주면서 오른쪽 세게 들어오는 그림인데 피닉스가 빠졌기 때문에 리프로 빠르게 잡아주고 들어간다면 번개로 뒷라인 잘라주고. 자, 일단은 지금 볼러 데미지가 같이 들어가고 있는 게 진짜 아프기 때문에 데미지 천오십오까지. 야, 이거 진짜 아파요. 자, 여기까지 교환이 되고 Pedro 선수는 이번 라운드도 로자를 준비해준 모습입니다. 뒤에서부터 일반 로자 활용해서 천천히 운영해주고 있고 체력이 천 남았기 때문에 이번 턴 해골무덤을 쓰는 입장에서는 저 볼러가 확실히 까다롭긴 합니다. 자, 버텨주고 낚시꾼으로 끌어주면서 한 턴 더 버티고요. 해골킹까지. 자, 스킬 쓰고 리프도 한 걸음 걸었기 때문에 디피, 디피에스가 낮아지긴 했는데 사고 이러면 수비는 깔끔하게 되겠죠? 아, 번개까지. 번개 누적들 같이 들어오고 있는 것도 많이 까다롭긴 합니다. 바바통도 데미지 맞으면서 스킬 쓴 타이밍 앞에 나올 거 생각해서 아처로 힘싸움. 이러면 이거 번개각이 계속 꾸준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세배 타이밍까지 고, 이제 dominik 선수는 왼쪽을 최소한의 엘릭서로만 수비를 하면서 오른쪽으로 자구를 찌를 거란 말이죠. 그런 걸 생각해서 어 잠깐만, 이거 낚시꾼이 어? 오른쪽 당기는 동안 왼쪽 데미지 많이 들어와요?
자, 아하, 이러면 야, 이거는 역전을 안 당해도 되는 타이밍을 역전당한 거라 이번 각을 못 살린다면 이번 판 굉장히 예 위험해졌습니다. 남은 체력 이백칠십구. 번개 쓰면서 들어가지만 낚시꾼으로 막았고요. 자, 이번 턴 로자 들어가는 거 굉장히 중요한 턴입니다. 파이어볼로 때려주면서 남은 체력 칠십이. 로자딜 안 들어가니까 수비해 준 다음에 파보를 다시 돌려야 되는 Pedro 선수고요. 분노까지 쓰면서 자, 번개 각도 나오기 때문에 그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고, 잠깐만 낚시꾼 앞에서 버티더라도 파보를 날리게 시간이, 아, 야, 지금 좀 감정이 서로 과격해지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저는 이런 장면을 클래시로얄 중계하면서 처음 봐가지고 충분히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선수 입장에선 어쨌든 커리어에 영향이 가는 굉장히 중요한 대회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진짜 어떠한 이슈가 있었다면 그걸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당연한 거고, 당연히 그분이 민감한 것도 당연한 거고요. 하지만 좋게 좋게 좋은 방향으로 또 가야 하겠네요. 예. 자, 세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진화기사 빠르게 확인이 됐고요. 자, 이번에는 Pedro 선수가 리프를 준비해줬습니다. 어, 이거 호진 들고 왔죠? 이렇게 하면 스킬까지 쓰면서 빠르게 녹여주고, 자, 여기서 지진까지만 맞고 역공 가는 각 좀 세게 들어갈 수 있긴 하지만 광부까지 앞쪽으로 넣어주면서 진짜 세게 들어갑니다. 일단 리프가 강을 안 건넌 턴이라 뒷라인부터 수비하지는 못했고, 아, 고블린 넣어줬는데 리프는 잘립니다. 자, 다시 한번 빠른 순환으로 호그까지 진입을 해주고, 이번 턴 엘릭서가 없어서 기설 버텨주는 동안 아, 어느 정도 때리긴 했는데 폭탄 타워로 완막이 가능한 턴이었죠. 자, 일반 로켓병 활용해서 어, 이거 위치가 잘못 나오면서 아, 이거 그것 때문에 가드까지 쓴 건데 완전히 꼬여서 킹타워가 열려버립니다. 호그 입장에서는 진짜 뼈아픈 실수인데 이게. 자, 이거 앞에 틀어 막아놓고 호그부터 수비하는 거, 야, 너무 침착했죠? 이게 진화기사가 먼저 넘어오는 턴은 이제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서 수비 굉장히 천천히 세심하게 잘해준 Pedro 선수입니다. 가드 데미지는 그냥 맞아주네요. 아픕니다. 그래도 엘릭서를 맞춰주기 위해서 맞아줄 건 맞아주는 모습이었고요.
자, 일단 누적딜은 서로 비슷비슷하게 가고 있긴 하지만 Dominik 선수 입장에서는 킹타워가 열려있는 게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다는 거. 안쪽에서 폭탄타워 쓰면서 천천히, 아, 이거는 기사 앞쪽으로 빼주면서 너무 천천히 또 수비 잘해주는 모습이고, 독으로 가드 견제하고, 이거는 가드 견제했으면 충분히 광부각을 볼 수 있는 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광부 던져주면서, 아, 하지만 기사로 수비가 잘 되긴 합니다. 지진 빠르게 써주는데 일단 여기까지. 자, 이거 데미지는 안 들어갈 것 같죠? 네, 한 대 들어가진 않았지만 로켓병 쌓이는 거 귀찮습니다. 아, 이거 로텍 썼는데 일단은 로켓병을 자르진 못했어요. 이러면 살릴 수 있나? 오, 살렸죠? 근데 통나무로 일단 정리까지. 자, 이러면 앞쪽에 있는 리프는 진화기사에 잘리고 호그 데미지는 들어오진 않습니다. 일단 이제 Pedro 선수가 타워 체력이 더 적어진 상태고요. 기사랑 가드를 유도해주고 그게 빠진 턴에 최대한 광부를 보내서 예측하기 어렵게 누적딜을 넣을 수 있게 각을 만들어줘야 되는 Pedro 선수인데, 확실히 로켓병이 쌓이는 게 귀찮긴 합니다. 독이 있어서 한 마리씩은 자를 수 있지만 독을 쓰는 중에 로켓병은 열일을 이미 하고 있고 굉장히 까다로운 상황들이 나올 것 같은데, 자, 스킬까지 쓰면서 깔끔하게 또 수비가 성공을 해주는데 이러면 리프가 잘려버립니다. 리프 잘렸죠? 자, 광부 누적딜이 들어가긴 하지만 크게 누적딜을 넣진 못했습니다. 진짜 계속 엎치락 뒤치락이라 어떻게 게임이 흘러갈지 알기가 쉽진 않고, 진화 로켓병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 큰 변수가 나오진 않아서 최대한 누적딜을 덜 받으면서 버텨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계속 서로 공방전이 치열한데 뒷라인을 로텍 이용해서 수비 잘해주고 안쪽 잘 버팁니다. 서로 체력은 이제 천을 넘어서는 상황이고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광부 뒤쪽으로 보내서 독으로 자른 다음에 누적딜까지는 들어가요. 이거 수비가 또 가능한데 일단은 호그에는 안 맞을 수 있다고 치는데 지진이랑 로켓병 딜을 안 맞을 수 있도록 계속 운영을 해줘야 되는 Pedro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광부로 엘릭서를 계속 빼고 순환으로 폭탄병을 돌려서 버텨줘야겠죠. 그리고 뒷라인은 계속 또 생각을 해줘야 되고요. 기사를 이렇게 앞에 뽑아줄 수밖에 없는 게 상대가 이런 식으로 앞에 로켓병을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 준 거고. 야, 체력 이십 차이로 Pedro 선수가 이겨줍니다. 일단 이런 경기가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뭐 다들 아시겠지만 만약에 두 번째 경기에서 Pedro 선수가 앞서가고 있었는데 그 경기가 이제 장치 이슈로 인해서 재경기가 나왔는데 Pedro 선수가 결국 이 대 일로 역전으로 지게 된다면 Pedro 선수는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지. 내 잘못이 아니라 일단 대회 운영 측에서 한 실수로 인해서 본인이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기는 누가 이기든 간에 썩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장치 이슈는 있어서는 안 되겠죠.